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저희 올댓리뷰에서 아주 특별한 공동구매를 준비했습니다. 가을이 지나가고 겨울이 오니까 요즘 부쩍 미세먼지가 나쁘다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면 더 심해지겠죠? 추운 겨울 운전을 하다 보면 차가운 바깥 공기 때문에 창문을 열고 찬 공기를 환기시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미세먼지는 물론 세균과 바이러스 문제가 크게 부각되고 있는 요즘 같은 시기일수록 정말 필요한 제품이 바로 차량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공기청정기입니다. 때마침 차량용 공기청정기 전문 브랜드인 아이퓨리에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공동구매를 제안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공동구매 제품은 세 가지로 본인의 차량이나 성향에 맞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동구매 가격도 아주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오늘 공동구매할 제품들과 공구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댓리뷰 공동구매 제품은 아이퓨리 공기청정기 C-1, A-1, I-2 이렇게 총 세 제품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아이퓨리 C-1 컵홀더형 공기청정기는 현재 온라인 판매 금액 구만 칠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온라인 판매가보다 이만 칠천 원 더 저렴한 칠만 원에 공동구매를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퓨리 엣지 A-1 거치형 공기청정기는 현재 온라인 판매가 이십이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보다 칠만 구천 원 더 저렴한 십오만 원에 공동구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아이퓨리 I-2 설치형 공기청정기는 현재 온라인 판매가 이십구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온라인 판매가보다 아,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무려 십오만 육천 원이 더 저렴한 십사만 원에 공동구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와, 어떠세요? 할인가율이 장난이 아니죠. 가끔 시장에 보면 아, 사장님이 미쳤어요 하고 써붙여 놓은 가게들 보셨을 텐데 아, 이 정도 가격 할인이라면 뭐 정말 그 정도 수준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할인 가격이 제품 하나 가격 정도 되니까 이거 가격 가지고 고민하실 분 없으시겠죠. 그만큼 저희가 정말 어렵게 가장 좋은 조건으로 공동구매 가격을 준비한 만큼 공기청정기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공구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공동구매 가격 화면으로 보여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의 많은 구매 그리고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공동구매할 아이퓨리 공기청정기 삼 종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퓨리 C-1은 차량 컵홀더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로 제작된 일반적인 컵홀더형 공기청정기입니다. 크기가 컴팩트하고요. 무엇보다 높이가 백팔십 점 오 밀리미터로 많이 높지 않아서 컵홀더에 장착했을 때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게 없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하다 보면 의외로 컵홀더 쪽으로 손이 이렇게 많이 가거든요. 크기가 작다고 해서 정화 능력이 떨어지느냐? 아닙니다. 아이퓨리 C-1은 공기정화 속도를 높이기 위해 사천팔백 알피엠에 달하는 회전력을 탑재한 고성능 아이퓨리 고스트팬이 탑재되어서 동급 최고 수준의 공기정화 성능을 보여줍니다. 정화된 공기 또한 이렇게 측면과 상단부를 통해서 풍부하게 토출되는 방식이라는 점도 좋아 보입니다. 아이퓨리 C-1에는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의 초미세먼지, 미립자먼지까지 안전하게 필터링 해줄 수 있는 에이치 십삼 등급의 헤파 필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필터 테스트 인증과 항균도 테스트를 마쳐서 성능 검증도 완료하였고요. 국가공인시험 인증기관의 검증된 시험 결과도 통과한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제품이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작은 컵홀더형 공기청정기의 경우 소음 문제가 부각되고는 하는데요. 아이퓨리 C-1은 저소음 고스트팬을 통해 약품 기준 이십오 데시벨 수준의 저소음으로 구동됩니다. 도서관 소음이 삼십 데시벨 수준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조용한 셈이죠. 아이퓨리 C-1은 휴대가 편리하기 때문에 먼지 및 담배 냄새가 심한 차 안은 물론이고요. 공부하는 자녀를 위한 책상 위나 사무실 책상 등에서도 크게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이동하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아이퓨리 엣지 A-1 공기청정기는 차량의 armrest에 올려놓고 사용하기 좋은 거치형 공기청정기입니다. 아이퓨리 에이원은 차량의 armrest 이외에도 헤드레스트 뒤, 뒷좌석 선반 등 차량 실내의 다양한 곳에 장착할 수 있고요. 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사무실, 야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활용도가 매우 높은 공기청정기입니다. 실제로 아이퓨리 에이원의 실사용 후기들을 보면 차량 장착 사진은 물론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후기들이 정말 많습니다. 요즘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들을 많이 타고 다니시는데 그런 대형 에스유브이에 딱 좋은 공기청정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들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캠핑도 많이 다니시는데 캠핑장에서도 물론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여러분들 이 디자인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쁘죠? 특히 여기 보시면 엘이디 무드등까지 있어서 야간에 차량 실내에서 보면 정말 더 멋있고 예쁠 것 같습니다. 아이퓨리 엣지 에이원은 예쁘고 유니크한 디자인에 더해 강력한 필터링 성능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무려 오중 에이치 십삼 구리 항균 헤파 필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필터는 pre-filter, 황사 필터, 구리 항균 필터, 헤파 필터, 활성탄 필터 총 오 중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가정에서 사용하는 대형 공기청정기에 들어가는 필터를 그대로 압축시켜 놓은 듯한 형상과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 필터가 보통 필터가 아니네요. 대단한데요. 또한 소음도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대형 저소음 팬을 적용해서 타사의 동급 공기청정기 대비 압도적인 시간당 공기청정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적외선 엘이디 미세먼지 센서가 아닌 레이저 미세먼지 센서를 탑재해서 기준 오차 없는 정확한 실내 공기 청정도를 확인하기 쉬운 수치로 표현해줍니다. 공기질 수치는 상단에 있는 엘시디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요. 아까 초반에 설명드린 이 엘이디 무드 등의 색상 변화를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실 공기질을 직관적으로 확인하기엔 이런 엘이디 등이 훨씬 더 좋은데 이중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전원 및 조작은 엘시디 터치 버튼을 통해서 하실 수 있고요. 아이알 리모컨을 통해서 편리하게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퓨리 엣지 A-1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특히 오중 필터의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디자인과 편의성, 엘시디 창과 무드 등, 리모컨까지 이 정도 사이즈 공기청정기에서 이 정도 기능을 구현했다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되고요. 거의 뭐 가정에서 사용하는 대형 공기청정기를 그대로 압축시켜 놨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정말 뛰어난 공기청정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퓨리 아이 투는 국내 최초로 선보인 설치형 공기청정기입니다. 실제 이 제품 같은 경우 설치했을 때 완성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국내 완성차의 순정 액세서리로 납품되기도 한 제품이죠. 슬림한 사이즈로 승용차는 물론 거의 모든 차종에 안전하고 간편하게 설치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스유브이 차량은 천장에, 그리고 승용차 같은 경우는 뒷좌석 선반 위에 설치하면 배선 노출과 거치 공간이 거의 필요 없이 매우 깔끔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순정 같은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리는 딱 맞는 공기청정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도 설치면이 완벽하게 평평하게 제작되어서 착 밀착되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측면의 에어 벤트 부분에서는 풍량 단계에 따라 네 가지 색상으로 변화하는 엘이디 램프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장이나 뒷좌석 선반 같은 곳에 설치된 제품이다 보니까 당연히 리모컨도 제공됩니다. 아이퓨리 아이 투는 고성능 저소음 팬을 적용해서 풍부한 공기를 내보내면서도 삼십 데시벨 이하의 도서관 수준의 구동소음을 내기 때문에 소음에 대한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아이퓨리 아이 투는 세계 최고의 이온합 기술로 개발하여 나일론과 아크릴 원사의 황화구리 나노 이온합 결합 기술로 만든 원사섬유로 항균 효과까지 뛰어난 엔 이십구 동헤파 필터를 탑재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초미세먼지는 물론 병원균까지 사멸시키는 필터라는 뜻이죠. 당연히 필터링 성능 및 항균 성능 인정받았고요. 뛰어난 필터뿐만 아니라 제품 백 퍼센트를 국내에서 개발하고 제조하고 있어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좋은 공기청정기를 원하면서도 최대한 순정 같은 공기청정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아이퓨리 공기청정기 공동구매 제품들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고요. 나홀로 운전자분들에게도 좋고 가족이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필요한 아이퓨리 공기청정기, 다양한 라인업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게다가 정말 파격적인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올댓리뷰 김인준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